안녕하세요, 제이블레이드입니다. 오늘은 랜덤부스터 사를 개봉해 볼 거예요. 일단 사, 사러 이마트에 왔어요. 그럼 지, 지금 바로 한번 가보시죠. 고고! 어디 있어요?
어디 있을까요? 한번 찾아보세요.
저기 있다.
어, 그거 아닌 것 같은데요.
그래요? 랜덤부스터 사가 어디 있단 말인데요?
이거는 랜덤부스터 삼이네요. 어디 있을까요? 어디 있을까요?
아, 있다!
짜자잔.
저는 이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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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, 요거 원해요. 요거.
그 옆에 있는 거는요?
이것도 원해요.
음, 그러면 한번
어, 별로 좋은 예감이 들진 않아요. 이거 가벼워요. 아닌데? 뭔가 둥글면서도 엉덩이 뜯는 게. 근데 각이 좀 진 것 같다. 또 다른 소리 들어볼게요. 얘는 딱 봐도 아니야.
그 뒤에도 몇 개 더 있어요. 한번 보세요.
이건 별로 좋은 예감이 없어요. 이건 뭐, 잘 안, 안 흔들려져서 뭔지 모르겠네요. 이건 뭔가 소리가 안 나네요. 얘가 제일 소리가 잘 나요. 한번 들어보세요.
음,
피디님도.
음, 그러네요. 그럼 이걸로 고를 건가요?
네.
알겠습니다. 들고 계세요. 기도, 한, 기도 한번 하세요.
여긴 오늘 전 랜덤 부스터를 사서 집으로 왔습니다. 과연 여기 뭐가 들어있을까요? 제 예감으로, 예상으로는 여기 위저드 로드가 들어있을 것 같아요. 한번 해볼, 개봉, 지, 그러면 지금 바로 개봉해보겠습니다.
오! 여러분! 위저드 로드가 나올 것 같지만 그래도 피닉스소어가 나왔어요. 이제 이 피닉스소어 오팔공 헥사의 무게를 재어볼게요. 자, 이걸 키고 영 그램이 될 때까지 기다립니다. 과연 이 피닉스 소어의 무게는 얼마큼일까요? 삼십팔 점 삼삼이군요. 그리고 우리가 갖고 있는 이 피닉스의 무게는 몇일까요? 오, 얘는 삼십칠 점 영일입니다. 그 다음 오팔공 무게 재볼게요. 칠 점 삼십이입니다. 그리고 헥사 이 점 입니다. 이 점 오십칠입니다. <clears throat> 이제 한번 이, 이걸 조립해가지고 전체 무게를 한번 재보겠습니다. 전체 무게는 과연 사십팔 점 이사 그램입니다. 이거 생각보다 되게 무겁고요. 어, 여기 뭐 있네요. 여기에 뭔가 다른 사람들이 이걸 냉동치킨이라고 부릅니다. 어? 근데 냉동치킨이랑 되게 비슷해요. 파란색. 얘는 빨간색이고요. 이거 이제 이 파란색 피닉스소어, 빨간색 피닉스 소어를 대결하, 대결해 보겠습니다.